주님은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희 이웃을 사랑하라. 이걸 아주 기본으로 바탕으로 깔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있어요. 그걸 두고 말씀을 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꼭 잊지 않고 생각을 하고 살아야 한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 사랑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받아들이고 살아야 할 부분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데, 자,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 속에 담겨져 있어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겨져 있는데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그 하나님은 몇 번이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생각할 부분이지만 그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그분은 우리를 보신대요. 그분은 우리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말하는 거나 생각하는 거나 모든 것을 다 아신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서 떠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은 동물처럼이나 식물처럼 살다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잖아요? 동물이나 식물은 죽으면 끝나면 끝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그것으로 동물과 식물처럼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영이 부어졌대요. 영이 부어졌기 때문에 육신은 흙으로 지어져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 영은 다시 주님 앞에 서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부분에서 동물과 식물과 다른 부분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떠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죽은 후에 주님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하고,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분이 살아계셔서 정말로 구원받고 주님 앞에 올 때에 그분으로부터 상이 주어진다는 것이에요. 이 부분도 우리는 떨쳐 생각할 수 없어요. 상이 주어진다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이 부분이죠. 분명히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결산을 보는 것이지요.
분명히 그럴 거예요. 상을 주신, 오늘 이, 이 본문의 앞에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 아, 아버지로부터 상이 있다는 말씀을 앞에 있는 일 절에서 말씀하시겠지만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속에는 어떤 사람은 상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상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 우리가 생각하면 이 이런 바탕에서 생각한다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살아갔던 그 삶의 그 표본이 거기에 기준이 아니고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서야 할 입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기준이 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이 그분의 말씀 속에 기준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둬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귀한 말씀들을 듣고 또 듣, 듣고 있고 또 듣지 못한 사람이 있지만은 사실은 듣지 못했다면 불행한 거죠. 왜냐하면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떤 사, 어떻게 살아야 하는 그 기준이 없이 살아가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또 하나, 또 하나 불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듣기는 듣는데 그 말씀을 부여잡고 살지 않아요. 듣는 것으로 끝나요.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누가복음 십삼 장에 말씀하신 것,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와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길가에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거기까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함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씀 들었으면, 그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 들은 말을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삶이 없다면 훗날에 부끄러운 자가 될 수 있다 하는 부분이 우리가 깊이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clears throat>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 생각대로 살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집중하는 그곳에 쫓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닮아가려고 하는 거에 있어요.
저 사람이 공부를 많이 해서, 저 집안이 좋아서, 많은 도움이 돼서 그쪽으로 쫓아가는, 세상적으로 쫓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심지어는 뭐냐면 그렇게 살지 못해서 스스로 자기의 삶을 포기하는 데까지, 그렇게까지 그, 그 자기 인생을 그렇게 끄, 끌어가고 있는 모습도 있어요. 그런데 그건 너무 불행한 것이죠. 그렇게 사는 것, 살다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러는 경우, 그러는 동안에 자기의 인생이 세상 사람의 기준이 되어서 허망하게 끝나요. 그런 경우에요. 요즘도 너무 불쌍한, 불쌍한 사람들이 있어요. 젊은이들이 그토록 공부를 했습니다. 선생의 자격증을 얻었습니다. 환경 속에서 자기네들이 견딜 수 없는 시간이 왔습니다. 결국 자기의 인생을 포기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너무너무 불행한 일이에요. 그렇게까지 남들보다도 공부를 많이 했고 생각도 많이 해서 그렇게까지 갔지만 왜 이랬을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인생이 살아야 할 그 기준이 이 세상에 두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 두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고 쫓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서는 썩어지고 낡아지고 쇠하는 이 세상의 삶에 목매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는 썩어질 것이고 낡아질 것이고 다 쇠하여 없어질 것이다. 이것을 적어도 믿는 사람에게는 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듣고 살아요. 중요한 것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에게 이런 말씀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썩지 않고 낡지 않고 쇠하지 않는 소망 가운데 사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제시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뭐라 하냐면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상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두고 사는 사람에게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스러운 상이 주어 있다는 거예요. 달라요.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생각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에 다르다는 것이야. 그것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분명히 그는 부욕해 살았을 거예요. 바리새파까지 속해 있는 사람이니까 상당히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어요. 이스라엘 민족 속에서. 그렇지만은 그의 인생이 바꿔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바뀌었어요. 삶의 기준이 바뀌었어요.
삶의 기준이 어떻게 바뀌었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로 기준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분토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여긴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 어떤 것도 다시 바라지 않는다 이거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난 바울의 모습에서 들을 수 있어요. 그의 삶 속에서 들을 수 있어요. 그는 말합니다. 빌립보서에서 그는 여, 여전히 말합니다. 오직 푯대를 어디에 두냐? 예수 그리스도께 둔다는 거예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렇게, 이렇게 고백해요. 그의 인생은 분명한, 분명한 마음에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이 세상이 아니에요. 하늘의 기준이 되었어요. 그것이, 자 보세요. 그, 그렇게 산 사람에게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무슨 일을 행하지 않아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생각 없어요. 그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이에요. 모든 일을. 모든 것이 자기의 몸을 다 헌신하면서까지 아깝지 않아요. 부럽지 않아요. 그 어떤 것도 마음에 둘 필요 없어요. 이것이 그의 마음에 강하게 있어요. 보세요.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 자가 사람에게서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의, 너희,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마라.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보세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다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나팔을 보세요. 선한 일을 하고 자기 스스로 이 땅에서 칭찬을 듣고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그 행위, 선한 행위는 끝나버렸어요. 왜 그러냐? 그의 삶, 선한 행위는 했지만은 그 선한 행위의 모습은 세상의 기준으로 삼아버렸어요. 주님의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어요. 닫았어요. 주님과 상관이 없는 그런 모습이 있더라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그렇게 하면 구제하는 일은 하늘에서 상을 받을 일은 없다 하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거듭거듭 사람을 의식하지 말라고, 사람들이 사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절대로 사람을 의식하고 세상을 의식하고 세상의 기준으로 살라, 살지 말라.
오직 은밀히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기준을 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제했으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라고. 구제를 했으면 내가 한 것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라고. 이제 끝, 손에 우리가 소, 우리가 손댈 일이 아니다. 이거예요. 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그 뒤 앞에서 모든 것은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헌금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헌금하는 것도 헌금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손에서 떠나야 돼요. 헌금하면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사람 많거든요. 그 헌금이 어디 갔나? 그 헌금이 누가 쓰나? 그거 알아서 못 오게. 그 헌금은 누구한테 하는 것인데. 너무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 앞에 한 일이 된다면 모든 것은 거기서 끝난 것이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걸로 다 넘기고 끝내야 되거든요. 자, 구제를 어떠한 모습으로 해야 하는지 예수님 오늘 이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걸 참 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모르잖아요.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답니다. 많은 교회에서 또 어떤 사람들이 북한에다가 돕는 일을 하거든요. 거기 가서 그분들한테 무슨 증명서라, 증명서라도 받고 오는 것처럼 뭘 해달라고 한대요. 그러면 그 북한 사람들이 그런답니다. 아무개 동무, 아무개 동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읽지요? 아, 성경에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한다는 말이 있다던데 당신네들이 원하는 건 뭐요? 이런답니다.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공산당도 아니고 이 말을 합니다. 이건 부끄러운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가르쳐 줬는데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을 세상 사람들로 인해서 질타를 당하는 모습이 있다는 거죠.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하늘 아버지와 나만이 아는 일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는 모습이 있다. 했으면, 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사이에서 일하라는 거죠. 내가 하고도 끝나야 돼요. 모른다. 이제는 잊어버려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다시 기억한들 뭐 하겠습니까? 이미 끝났는데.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네 구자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래요. 갚으시리라. 아무도 모르게 하나님만 아는 일이, 하나님, 하늘 아버지만 아는 일을 하라. 예수님이 오늘도 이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겨져 있는데 뭐냐면 은밀하게 하라 하는 말씀하세요. 은밀하게 하라 하는 이 말씀에는 그 보시는 분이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너희들 눈에는 안 보여. 그러나 그분은 보고 있어 이거지요. 그러잖아요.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을 의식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늘 아버지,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라 이거죠. 정말로 우리가 믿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마음에 굳게 가져야 할 것이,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신을 섬긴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여호와요, 그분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분은 영이시요, 그분은 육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마태복음 육 장 사 절과 십팔 절에 똑같은 말씀합니다. 하늘, 하나님이 갚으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갚으시리라. 자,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하신다. 자, 우리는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기쁨을 하늘나라에 가서 기쁨이, 기쁨을 그 누리, 저기 얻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거 아니에요? 이 땅에 살면서 선한 일하고 그 하늘나라에 가서 기쁨도 없는 그런 난처한 일을 겪지 마라 이거지. 기왕이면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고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하고 아버지 앞에 아버지와 그때 가서 이 세상에서 한 것을 보고 아버지와 너와 함께 기뻐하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건 얼마나 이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비밀입니까?
이, 이 비밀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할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받은 보상은 없어질 것이에요. 분명히 우리가 들을 것은 하늘 아버지께로부터 받는 보상은 그, 그곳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함께하는 곳이에요. 그것이 그러니까 이걸 아는 사람은 지금 말고 어려운 시절에 남 모르게 담 넘어서 훌떡 넘기고 넘기고 그리고 갔다는 거 아닙니까? 누가 던졌는지 모르게, 누가 했는지 모르게 돈을 던지든지 쌀을 던지든지 과일을 던지든지 아무도 모르는 게 하나님만 알게. 자, 이런 겁니다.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기쁨을 누리, 누리기를 바라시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만 생각하고 은밀한 중에 계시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행하는 일들이 우리가 다시 한번 되찾아야 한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는 일에 대해 그걸 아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를 아는 사람에는 자기만이 행복함을 느낍니다. 한 여인을 소개할까요? 누가복음 칠 장에 바리새인 하나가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청했다는 그 내용이 있잖아요. 그런데 초청받지 않는 불청객이 한 사람이 왔어요. 예수님 곁에. 근데 그분은, 그 여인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곁에서 자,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을 자, 닦고 흘리면서 적시면서 자, 이러면서 있는데 바리새인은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예수님은 선지자인 줄 알았더니 선지자가 아닌 것 같다. 저분은 메시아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 같다. 수근수근했다는 것이요. 그런데 그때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신 내용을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그 바리새인에게 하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오백 데나리온을 빚을 졌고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의 빚을 졌다. 둘 다 갚을 수가 없어서 주인이 다 탕감해 주었다. 그렇다면 이 둘 중에 주인 앞에 누가 더 감사하다고 하겠느냐?
이거는 상식적으로 다 알죠. 어린아이한테 물어봐도. 그거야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감사하겠지요 했어요. 그렇지. 그렇다면 이 여인인 많은 죄를 사함받았느니라. 왜? 저의 사랑이, 사랑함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 이겁니다. 주님에 대해서 크게 크게 너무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큰 사람은 주께서 나에 대한 사죄함에 대해서 크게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으로부터, 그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온 것이 은혜가 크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철저히 마음에 두고 살지 않겠습니까? 여인의 마음에는 바리새인이 알지 못하는, 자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왜 이 여인을 모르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여인의 심정을 알고 그 마음을 헤아려 준 것을 이 알고 알아준다고 하는 것을 그는 위로받고 있어요. 위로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내 신, 내 신분도 인정해주고 내 사정도 인정해주고 나에게 사랑도 그렇게 베푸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저 바리새인이 알지 못한, 아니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주님과 나 사이에 함께하는 이 행복을 누리는 그 시간. 여인은 다른 사람이 뭐라만 한다 할지라도 주님에 대한 마음만은 깊이 있으니까. 자, 그것이죠. 자, 보세요. 이건 비밀입니다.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긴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마음 속에는 그 은밀한 행복감이 있다 하는 것이에요. 랍비 교훈에, 랍비 교훈에 이런 말이 있, 이런 말이 있다 합니다. 구제할 때에 너의 구제금을 그 사람 등 뒤에 두어라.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이 알지 못하게 등 뒤에 두고 오라. 제가 전에 <clears throat> 부목으로 있을 때 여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소문이 났는데 그분이 갔다 오면 그 집에 뭔가 봉투가 있어요. 근데 그 방문한 그 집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몰라요. 그렇게 다녔어요. 그 말하는 건 똑같은 거 아니에요?
구제할 때에 너희 구제금을 그 사람 등 뒤에 두어라. 누가 주었는지, 네가 누구를 주었는지 몰라도 된다. 주고 끝나라. 이것이죠. 티내는 거 아니에요. 티내는 거 아니에요. 그런, 그런데 말입니다. 선한 일을 하고 벌 받는 사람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념 예배당을 짓고 홀랑 망했답니다. 왜 그럴까? 영광을 자기가 차지해버렸으니까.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깊은 충격의 말씀이 있어야 돼요. 내가 선한 일을 하고 나팔을 부는 순간 주님과는 상관이 없는 일을 한 거예요. 깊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선한 일 할 때 그냥 내 손을 손에서 떠나면 그것, 떠나는 것으로 깨끗이 끝나야 된다. 그 다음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은밀한 중에 알고 계시는 그분이 내게 베풀 보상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으로 족해야 된다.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행복을 누리면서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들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